지금 본 사이트는 피그마에 보면 여기 커뮤니티라는 게 있습니다. 커뮤니티를 클릭하게 되면 무료로 피그마 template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 landing page가 하나 있길래 요거 카피 뜬 다음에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et a copy 하시게 되면 바로 내 피그마로 카피가 되면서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좀 연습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요 커뮤니티, 피그마의 커뮤니티 가셔가지고 원하는 카테고리 클릭하셔서 또는 태그 같은 거 원하는 거 선택하신 다음에 바로 카피 뜨시면 바로 그걸로 연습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디자인 원본이 필요하잖아요. 우리에겐 디자인을 제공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공을 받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template 활용해서 연습하는 게 좋다. 하지만 100% 추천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 template들이 다 영문이라서 국내형 디자인과 맞지 않는 디자인이 꽤 있다. 자, 이거 작업하기 전에 이미지를 export 해야 되거든요. 텍스트로 돼 있는 게 있고 텍스트로 돼 있지 않는 게 있는데 한번 찍어볼까요? 텍스트가 돼 있죠. 바로 이 폰트인데 요 폰트가 있는지 아닌지를 좀 찾아봐야 돼요. 만약 저 폰트가 없으면 임의의 폰트를 사용해야 되고, 구글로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요 글로리 폰트가 free 폰트네요. 그래서 이거를 다운받는 것도 뭐 좋겠지만 그냥 CDN이 있으면 CDN 쓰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거를 폰트 구글에다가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세팅할 때 무작정 시작하지 마시고 이 폰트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 template을 활용했을 때 여기 CDN을 한번 찾아보고 여기 있으면 thank you다. 자, 있네요. CDN이. 그래서 요 CDN 근데 bold 이게 다 있네요. 그래서 전부 다 font family가 CDN으로 있기 때문에 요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template을 선택을 했는데 이 폰트가 존재하지 않거나 좀 약간 번거로운 작업 필요로 하면 좀 다른 거를 좀 선택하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폰트도 한번 봐야 되죠. 요 폰트가 좀 있는데 우선 메모를 하나씩 좀 해놓을게요. 우선 CDN 방식으로 폰트를 import로 제가 설정하겠습니다. 이번에는 Sass로 안 하고 그냥 CSS로만 작업을 할게요. 그래서 메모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해놓고요. 전부 다 이게 total로 있는 건 없나 보네. 전부 다 가져갈 거다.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하나 폰트가 있고, 그 다음에 폰트가 요 폰트였죠? 요 폰트도 폰트 이름 CDN이라고 검색하시게 되면 지원되는 게 있을 겁니다. 여기도 있네요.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만약 굵기별로 있다 라고 하면 그 옵션을 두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내가 제공받는 디자인이 어떠한 굵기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탈릭은 빼겠습니다. 굵기별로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게 다 좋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가지고 있고 폰트 family도 필요하죠? 폰트 family 가져가고 또 font family 가져가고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자, 요걸로 미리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사이트를 가지고 연습을 좀 하고 싶다, 코딩 연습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Figma template을 가는데 바로 신나게 이미지 추출하시고 코딩하지 마시고 우선은 가지고 있는 resource를 내가 resource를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 resource 중에 첫 번째로 이런 폰트들, 이 폰트들을 몇 가지 썼는지에 따라서 그걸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폰트랑 로고랑 요런 폰트랑 같네요. 지금 bold 있는 거랑 serif가 있는 폰트가 두 개가 있는데 serif가 없는 것들과 있는 거 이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폰트 종류 보니까. 그래서 font family 두 개를 이렇게 미리 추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폰트 크기나 폰트 형태가 안 맞아 가지고 디자인과 좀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추출이 끝났으면 이미지를 추출해야겠죠? 요건 텍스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미지가 필요한 건 이런 아이콘들, 이런 이미지를 추출합니다. 아이콘 추출하실 때 바로 추출하는 게 아니라 Figma에서는 이 좌측에 보시면 layer 패널에서 이렇게 다 묶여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잘 찍어 보시고 이 두 개를 합친 바로 요 부분을 가지고 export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묶여 있죠. 하나로 layer group 같은 거를 클릭하셔서 export 하시는 게 좋아요. Export 하실 때 PNG보다는 SVG가 좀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화면을, 이게 벡터 이미지이기 때문에 SVG가 하면 화면을 확대 축소하더라도 나중에 반응형이나 또는 뭐 지금은 반응형 이게 template이 아니지만 모바일 갈 때는 SVG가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SVG를 좀 추천드려요. Export 하신 다음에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폴더로 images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이미지 규칙 같은 경우는 본인만의 규칙이 가지는 게 가장 좋고요. 그런 게 없으면 좀 general한 규칙을 가지고, 이미지 규칙 같은 네이밍 규칙 같은 경우에는 구글링 하시면 네이밍 규칙 같은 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이미지명을 이런 식으로 막 쓰지 마시고 ASDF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정확하게 어떠한 이름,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이미지인지 그 목적에 어떤 건지를 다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멤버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 하나 자르고, 이미지 추출은 한 번에 할 때 그 페이지에 있는 거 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 SNS 부분도 있죠? SNS도 이 폴더가 있으면 이 폴더체로. 그래서 export를 SVG로. 아무튼 요거가 지금 인스타그램이네요. ICO 인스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트위터 export SVG 트위터. 그래서 ICO underbar 트위터라고 하겠습니다. ICO는 아이콘의 약자죠. 스크롤 다운 할 때 요 화살표 모양도 필요하죠. 이게 잘 안 잡히는데 이걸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없을 때는 이렇게 layer를 펼쳐가지고 하나씩 다 타고 들어가셔야 돼요. 디자인 제작 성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탐색을 좀 해야 됩니다. 자, 이것도 아이콘이고요. 화살표고요. 밑으로 가는 화살표다 라고 해서 추출하겠습니다. 요 바 같은 경우는 그릴 수가 있죠. CSS로. 이것도 다 그릴 수가 있고요. 뒤에 배경 이미지가 중요하죠. 자, 배경 이미지가 몇 단계로 나뉘어져 있어요. 지금 하늘 따로 layer가 있고요. 그쵸? 화면을 껐다 켰다 하면 어두운 거네요. dimled가 되어 있는 거고 여기는 하늘이 따로 있고, 그런 dimmed 했을 때 여기 inspect 했을 때 여기 뭐 gradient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gradient를 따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거 완전 백그라운드 하늘 부분 해서 이미지는 SVG라면 이런 큰 이미지들은 워낙 그 용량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냥 PNG로 간단하게 해주겠습니다. 배경인데 하늘이다. 그리고 요 산이죠. Export 해주시고 배경인데 mountain이다. 그리고 요거는 배경인데 언덕이다, hill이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는 건 전부 다 텍스트고요. 요 화살표만 필요하죠. 요 화살표를 이렇게 가둬놓은 layer group을 통해서 SVG ICO arrow right 오른쪽 화살표다. 자, 전부 다 오른쪽 화살표 다 있죠? 그리고 요 각각의 이미지 PNG를 추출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img picture라고 하겠습니다. 1번 export picture 2번, 요거는 picture 3번 해주시고요. 다 텍스트죠? 딱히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 추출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미지 추출하실 때 내가 CSS가 어느 정도 익숙하면, 그러니까 많이 좀 만들어 보게 되면 이게 이미지가 될지 아니게 될지가 좀 결정이 돼요. 만약에 내가 이미지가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으면 동그라미, 직사각형, 사각형, 이런 사각형들은 무조건 CSS로 그릴 수가 있고요. 동그라미, 타원, 물론 타원은 없겠지만, 그리고 이렇게 된 소세지 모양 이렇게 된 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CSS로 그릴 수 있죠. 그래서 삼각형도 사실 그릴 수 있어요. 삼각형도 CSS로 그릴 수 있긴 한데, 대신 이 좀 길다란 삼각형이냐 뭔가 좀 더 삐죽한 삼각형이냐 요건 좀 CSS로 그리기 힘들고, 일반적인 정삼각형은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미지로 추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HTML을 한번 해볼까요? 이미지 추출했으니까. 자, HTML 요거는 CSS로 나중에 font family 설정할 거고요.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주석 처리는 컨트롤 슬래시 하시면 돼요. 자, 문서 하나 만들었고요. 요 랜딩 페이지에 요 사이트 제목을 landing page로 할게요. 요 해주고요. 자, 여기 header 영역이죠. 여기는 header 영역이기 때문에 header, 그리고 여기 메인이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 footer 영역이 될 거고요. 그래서 header 영역에 자, 여기 제목이 있죠. H1 제목하고, 보통 H1을 클릭하게 되면 첫 페이지를 이동하기 때문에 이렇게 써줍니다. 자, 다음에 여기 메뉴가 있죠. 메뉴가 있기 때문에 nav 요소 UL, LI 링크 클릭해야만 이동하기 때문에 넣어주고요. 코드 복사하는 거 Alt, Shift, 방향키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내가 글씨 하나하나 옮겨 뭐 복사 붙이기 하려면 여기서 하나 복사하시고 붙여넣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 좀 빨리 하고 싶으면 얘 그룹 자체를 잡아서 컨트롤 C 그래서 컨트롤 V 하면 이게 다 잡힙니다. 그러면 필요 없는 거는 다 Shift Delete로 라인 삭제 다 해주시고, 얘네들을 조합해서 바로 만들어도 돼요. 아까처럼 그 틀을 안 만들어도 커서 복사 Alt, 컨트롤 Alt 방향키 해주시고 li, A 만들어 준 다음에 Shift 방향키 컨트롤 X and 컨트롤 V 하시게 되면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일이 하나하나 하나 다 치실 필요 없이 미리 안에 내용물을 넣어놓고 겉에 영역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코딩하기가 빨라요. 자, 마지막은 요 링크 쪽이기 때문에 요건 메뉴가 아니죠. 그냥 보조적인 메뉴이기 때문에, 보조적인 뭐 링크 정도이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근데 목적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빈 공간으로 둡니다. 자, 이렇게 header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제 비주얼 영역은 본문에 해당되기 때문에 본문에 비주얼 만들고요. div에 비주얼 하나 만들어주고, 이미지가 요 3단으로 있기 때문에 일단 multi background로 그냥 넣어버릴게요.
자, 그 다음에 아니면 따로따로 이미지를 넣어가지고 뭐 처음 로딩 됐을 때 애니메이션을 좀 줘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미지를 세 번을 좀 호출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미지 바로 보기 하려면 내가 원하는 속성 여기 값 쪽에다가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엔터 엔터로 해서 원하는 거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코드 복사는 Alt Shift 방향키 하시면 되고, 그래서 원하는 공간에서 내가 이미지명만 바꾸고 싶다 하면 이미지명 지우시고 나서 컨트롤 스페이스 하게 되면 바로 그 위치에서 바로 찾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다 지우지 않더라도 컨트롤 스페이스로 바로바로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라고 해서 무조건 대체 텍스트 넣는 게 아니죠. 이미지 대체 텍스트 넣는 것은 그 이미지의 목적을 알아야죠. 목적을 알려주기 위해서. 근데 얘네들은 디자인을 표현하기 위한 이미지이기 때문에 굳이 대체 텍스트를 달 필요가 없다. 그냥 빈 alt를 넣으시면 된다. 그래서 배경 이렇게 넣어줘서 나중에 Z축으로 해서 마이너스 Z 또는 일반 Z 값을 넣어서 이렇게 배치시킨 다음에 로딩했을 때 이게 뭔가 완성되는 느낌으로 한번 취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배치를 보면 왼쪽에 SNS도 있고 오른쪽에 뭔가 바로가기 메뉴가 있는데 요거는 뭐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겠죠. 1, 2, 3 하는 거 보니까 클릭하면 smooth하게 내려가는 건데 요거는 예전에 CSS로만 smooth slide가 smooth scrolling이 되기 때문에 그걸 한번 응용해서 해볼게요. 여기 가운데 배치 비주얼 전체 이미지의 가운데 배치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사실 요게 전체 100VH로 할게요. 이게 100VH 100VH로 가서 이 영역을 넣을 거고 100VH 밖에 있는 거죠. 왜냐면 이 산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산도 이렇게 있고 언덕도 있고 밑에 산도 더 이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100VH라는 이 영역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에 얘네들이 있는 거라서 이 이미지는 따로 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주얼 밖에 빼줄 거고 이 안에다가 요 100VH 크기 영역에 이 안에 있는 구성 요소들이 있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우리 header 부분은 Z축으로 더 올라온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언덕이 있고 산이 있고 하늘이 막 있을 때 그 위에 여기 메뉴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랜딩 요런 컨텐츠가 얘네들이 있게 그 바닥 쪽에다가 아예 요런 배경이 있게 이렇게 구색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SNS 부분도 한번 볼까요? followers에서 div SNS 영역이라고 하고, 자, 여기에서 이제 각각 링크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 두 개죠. 요 두 개를 배경으로 넣어도 되고요. 전경 넣어도 되지만 전 배경으로 하겠습니다. aria label을 통해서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다가 인스타그램 그리고 뭐냐, 트위터라고 넣어볼게요. 자, 여기 비주얼의 카피 영역이죠. SNS 했으니까 div visual의 카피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를 쭉 바로 복사 붙이기 하면 다 붙여집니다. 다 붙여져서. 그래서 이 세 글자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각각 덮어줘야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subtitle이라고 하겠습니다. Subtitle라는 클래스를 넣어주고, 그리고 요거는 main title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scroll down은 가이드 text guide라고 하겠습니다. 컨트롤 스페이스하고 엔터 치게 되면 그 앞 글자에 있는 게 클래스가 들어갑니다. 뒤에 글자는 클래스명에 포함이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요 텍스트, 요건 배경 이미지를 줄 거고, 얘는 따로 글씨를 쓸 거고, 다 따로따로 해서 작업을 해둘게요. 자, 그리고 요것도 만들어 볼까요? 이건 navi죠? 클릭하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nav 요소로 할 겁니다. 그래서 비주얼에 있는 nav인데 이따가 quick이라고 할게요. Quick nav ULI 링크 이동하게 될 겁니다. 아이디로 이동하게 되겠죠? 그래서 샵 main 샵 header라고 할게요. Header 아이디로 갈 거고, 그리고 콘텐츠 1, 콘텐츠 2로 할까요? 1, 2, 3이기 때문에 블럭에서 블럭 1, 2, 3, 4라고 할게요. Shift delete 하면 삭제, Alt Shift 방향키는 복제. 그래서 2번, 3번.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텍스트만 넣어주면 되겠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걸 다 복사 붙이기 한 다음에 얘를 가지고 덮어서 구색을 맞춰줘도 되고요. 아니면 직접 하나하나 클릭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클릭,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지금 단순한 텍스트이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메인 컨텐츠 쪽 HTML 쭉 됐습니다. 이 ARIA label 같은 경우에는 안에 아무런 텍스트가 없을 때 설명을 해주는 텍스트죠. 예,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콘텐츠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하나의 섹션으로 구분을 해서 놓겠습니다. 비주얼 영역이 끝나고요. 요 이미지를 따로 세팅을 하지 않을게요. 여기에서 따로 섹션을 통해서 만들어주고, 본격적인 메인 콘텐츠이기 때문에 클래스명을 뭘로 할까요? 어차피 이거 블록으로 클릭하면 블록 영역으로 각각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독립적인 콘텐츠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선은 id로 블록 1 이렇게 해서 각각 만들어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클릭하면 얘로 도착할 수 있게 해줘야 될 것 같고, id header도 위에다가 id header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면 smooth하게 scrolling 되면서 맨 위로 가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가고 따라가면서 얘는 메뉴가 또 같이 따라갈 수 있게도 같이 해볼게요. 자, 우선 콘텐츠를 만들고 요 영역 자체를 그냥 index 콘텐츠라고 하겠습니다. 자, 블럭 1 사실 요 두 개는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요 콘텐츠의 구성이 좌우만 바뀌고 일반적인 구성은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하나 만들어 두고 나머지는 복붙한 다음에 글씨만 바꿔주는 형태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블럭에 하나의 블럭을 작업할 거고 이미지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선 이미지 넣어주고 컨트롤 스페이스 하면 나옵니다. images에 img picture 1번이 되겠네요. 이건 대체 텍스트 필요 없죠. 이 이미지는 그렇게 의미가 있다고 보기 힘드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좌측을 또 해볼게요. 자, 0이라는 단어가 요거 들어가고요. 그리고 get started 들어가게 되고 제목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내용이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read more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각각 글씨가 다르기 때문에 이 다른 것들은 무조건 요소로 감싸주고 거기에 고유의 클래스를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과 코딩 방식이 다른 것 중에 하나가 클래스가 많이 늘어났죠. 예전 같았으면 visual copy 안에 있는 p, div에서 요소만 다르게 해서 잡는다 라고 설명했었는데 요즘 코딩 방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BEM이라는 그 방법론을 통해서 클래스명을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단어 구별은 kebab 기법, 그리고 컨텐츠의 구분은 underbar 두 번으로 구분을 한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지금 클래스명을 넣고 있어요. 이게 좀 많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각각을 너의 이 숫자는 그냥 뭐 카운트라고 했습니다. 카운트인데 뭐에 대한 카운트냐, 이 상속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클래스를 똑같은 요 div 요 한 영역을 하나를 잡겠습니다. 그래서 블럭이라는 걸 할게요. 기본 그냥 블럭이라는 클래스를 하나를 가지고 블럭에 Block count라는 클래스명을 만들어주고 블럭에 있는 카운트, 블럭에 있는 뭐 타이틀, 그래서 요거는 get started는 subtitle이라고 하겠습니다. Get started는 subtitle. 그래서 여기도 P로 할까요? 블록에 뭐 span을 될 것 같네요. 블록에 있는 subtitle이라고 컨트롤 스페이스 하게 되면 그 앞단어까지만 클래스명이 들어가요. 이렇게 해놓고 얘는 대소문자 다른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전부 다 대문자죠. 이런 것들은 CSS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text transform으로 인해서 uppercase로 하게 되면 전부 다 대문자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제목이죠. 제목 다음에 내용이 나오는 구조여야 되기 때문에 사실 얘가 맨 처음에 나와야 돼요. 구조상으로. 그래서 h2에서 block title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목의 내용들이죠. 이 제목의 첫 번째 get started고 그 내용들이 있다 라는 걸로 가겠습니다. Block content라고 하고요. 내용을 넣으면 되죠. Alt 방향키 하게 되면 블록 씌워진 녀석들 중에 얘네들만 코드를 Alt 방향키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read more 클릭할 수 있죠? 얘를 클릭하면 더보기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좀 봐야 될 게 더보기를 클릭할 때 내가 어디를 클릭할지를 정해줘야 돼요. 그거는 퍼블리셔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FM대로 하게 되면 디자이너가 아니라 기획자가 정하는 거거든요. 클릭 영역 범위를 어디까지 할 것인지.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클릭 영역 범위를 여기까지는 많이 안 할 것 같고 보통 여기까지만 클릭을 많이 할 것 같거든요. 만약에 다 클릭이 된다 그러면 여기까지 클릭을 다 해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클릭이 다 되게. 만약 소극적으로 한다면, 소극적으로 대처하면 여기만 클릭이 되게 되겠죠. 그 클릭이 되고 안 되고는 사실 기획자랑 협의를 해야 되고 만약에 클릭 범위에 따라서 얘가 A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전부 다 클릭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부분적 클릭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클릭하면 되는 거고. 요거는 그때그때 맞춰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얘만 클릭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가지고 해주고요. 이따가 클래스를 block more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 구색을 맞춰주고 나머지는 만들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요건 CSS로 만드는 다음에 얘네들을 가지고 아, 그냥 해도 될 것 같네요. 그냥 해도 되겠네요. 그럼 요 글씨만 바꿔주겠습니다. 이제는 이 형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블록을 복제를 하겠습니다. Alt Shift 방향키에 복제, Alt Shift 방향키에 복제. 그래서 얘는 3번이 되고 얘는 2번이 되고 이제 글씨만 바꿔주면 되죠. 자, 2번 텍스트 카테고리 subtitle 넣어주고요. 컨트롤 클릭, 컨트롤 C, Shift End 붙여넣기. 컨트롤 클릭, 컨트롤 C 전부 다 잡고 지우고 붙여넣기. 이런 거 나왔으면 바로 잡아주고.
자, 그리고 more는 같죠? 이미지가 다르겠죠? Picture 2번, 여기 picture 3번 저장하면서 해주셔야 되고, 3번 컨트롤 클릭, 컨트롤 C, Subtitle, 컨트롤 클릭, 컨트롤 C, 붙여넣기, 컨트롤 클릭, 컨트롤 C 해서 붙여넣기까지 해줍니다. 자, 됐네요. 그러면 이젠 마지막 footer 영역입니다. Footer를 가져가 주고, 그리고 왼쪽에 로고 나오지만 얘는 뭐 일반 텍스트로 쓰게 될 거고요. 내비게이션이 또 있죠? 내비게이션 또 만들어주고 copyright 넣어주고, 그래서 여기 로고 부분을 그냥 텍스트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텍스트 P로 우선 덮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pyright죠. Copyright도 div로 해서 덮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내비게이션이죠. 제목의 내비게이션. 제목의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우선은 하나의 덩어리를 묶어주고 영역 구분해 준 다음에 제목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navi 요소로 해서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navi 요소 해주고 링크 넣어줍니다. 요거 넣을 때 귀찮다 라고 하면 구조만 만들지 말고 이렇게 텍스트만 복붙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구조를 만들어주는 게 좀 더 빠릅니다. 텍스트가 많을수록. 앞부분을 가셔서 Alt Control 방향키 li 자식의 A 만들어주고 방향키 Shift 방향키 Control X and Control V 금방 만들죠. 같은 구조가 한 번 더 나오기 때문에 Alt Shift 방향키로 해서 복사해주고 Control C, Control V. 이 구조 다시 만들어야 되죠? 삭제해주고요. 글씨만 복붙할 겁니다. 그래서 Control C, Control V, Shift Delete 삭제해주고 Alt Control Alt 방향키 li 자식의 A, Shift 방향키 삭제, Control X, Control V 해주면 이렇게 콘텐츠가 구성이 되는데 여기는 클래스명을 주지 않았죠? 우선은 여기는 지금 가운데 정렬이에요. 양쪽 얘도 가운데 정렬 하지만 나중에 이거 보고 우선 footer는 가운데 정렬이다. 그리고 지금 구조 자체가 왼쪽에 이런 구조와 오른쪽에 이런 구조다. 그럼 결국 양쪽으로 나누게 될 거다. 그러면 space between 하시면 되겠죠? 얘네 두 개를 남겨놓고, 그러면 얘를 지금 현재 이렇게 이렇게 div로 감쌌기 때문에 이 녀석이 하나 더 필요해요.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도 전체 감싸는 영역이 하나 필요합니다. CSS를 위해서 하나 더 div를 만들어 줍니다. 왼쪽으로 넘어갈 아이들 하나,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갈 아이들 하나에서 각각 이렇게 구색을 맞춰줍니다.
자, 클래스 footer라고 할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footer의 left 영역, 여기는 클래스 footer의 right 영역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로고죠. 그래서 우리가 로고를 클래스명을 안 줬죠. 그래서 클래스 h1이라고 하겠습니다. 얘도 일반 텍스트지만 로고처럼 보이기 때문에 h1이라고 주고요. 자, 일반 텍스트, 그래서 footer copy라고 하고요. Footer text라고 하겠습니다. 텍스트, 여기는 클래스명 footer copy 라고 해줍니다. 자, 여기 footer의 내비게이션 두 개가 디자인 같기 때문에 nav라고 두 개 다 할게요. Footer nav라는 게 각각 이렇게 있겠죠. 두 개 디자인이 같기 때문에 나중에 요거를 갭으로 띄워주던 패딩으로 띄워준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HTML 끝났네요. 그러면 이제 CSS로 넘어가겠습니다.